호밀밭의 반항아 영화 Rebel in the Rye는 작가 제리 샐린저의 삶을 다룬다. 대학에서 쫓겨나고 방황하던 아웃사이더 제리 샐린저 니콜라스 홀트는 모두가 선망하는 사교계의 스타 우나 오닐 조이 도이치에게 첫눈에 반하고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으려 온갖 노력을 기울인다. 제리는 우나에게 끌리면서도 그녀의 겉모습 뒤에 숨겨진 외로움과 고민을 깨닫게 된다. 그는 우나에게 자신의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며 그녀의 마음을 움직이고자 한다. 하지만 우나는 제리의 진심 어린 접근에 선뜻 마음을 열지 않는다. 그녀는 여전히 자신의 명성과 지위를 지키는 것에 집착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한편 제리는 자신의 문학적 재능을 발견하고 작가의 길을 걷기 시작한다. 그는 자신만의 독특한 문체와 주제로 작품 활동을 펼치며 점차 인정받게 된다. 그러나 성공의 길에는 많은 장애물이 가로막혀 있었다. 출판사들의 거절, 비평가들의 냉대, 그리고 자신감 결여 등 제리는 끊임없이 고민하고 고뇌한다. 이 과정에서 제리와 우나의 관계는 복잡하게 얽히게 된다. 제리는 우나에게 점점 더 빠져들지만 그녀는 여전히 제리를 완전히 받아들이지 못한다. 두 사람의 갈등과 화해, 그리고 이별이 반복되면서 제리는 자신의 작가적 정체성을 더욱 확고히 해나간다. 마침내 제리는 자신의 대표작 호밀밭의 파수꾼을 완성하게 된다. 이 작품은 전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되며 제리를 문학계의 스타로 만든다. 하지만 그의 내면에는 여전히 우나에 대한 그리움과 상처가 자리 잡고 있었다. 영화는 제리 샐린저의 삶을 통해 예술가의 고민, 아웃사이더로서의 방황, 그리고 사랑과 이별의 과정을 생생하게 보여준다. 이를 통해 관객들은 예술 창작의 고독함과 어려움, 그리고 삶과 예술의 복잡한 관계를 깊이 있게 경험할 수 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 주시면 좀 더 힘내볼게요.